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무당천신당입니다. 이제 우리 주제가 뭐냐. 유튜브가 너무 시끄럽다는 거야, 여러분. 요즘은 뭐랄까, 듣고 싶은 말만 듣고 하고 싶은 말만 해대기를 하니까, 유튜브에 보면 그냥 일방적인 거지. 나는 정직하고 너는 사기다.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주제가 돼서 또 하게 됩니다. 누구나 진실되게 살고 싶죠. 그런데 사이버레카라는 그런 존재가 무속세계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마냥 좋고, 요즘 사람들이 그렇잖아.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있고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정성이고 너는 아니다, 이걸 떠나서 사람이 누워서 침 뱉으면 어디로 떨어져? 내 얼굴에 떨어져. 서로서로 선을 넘지 말고 그래야 되는데 그 한두 사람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싸잡아서 도매금으로 넘어가는 게 천신당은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는데 이 보이지 않는 댓글도 무시 못합니다, 여러분. 근데 보면 진짜 점을 보고 진짜 상담을 하시고 이런 분들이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 그저 그냥 남이 말하기 좋고 자존감 떨어지고 열등감 있는 사람들이 쫙 여기저기 다니면서 싸움 붙이고, 여러분들 댓글이 싸움을 더 붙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야, 댓글도 여러분들 달아주는 것도 좋고, 그런데 다니면서 불필요한 댓글들 다니면서 싸움 붙이고 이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서로 잘났다고 유튜브 상에서 막 서로 무당을 까대기를 하고 앉아있으면 참 같이 유튜브 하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쉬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몇 달을 쉬었는데 또 그 영상을 또 매일 기다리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또 그 속도 모르고 또 영상 안 올려준다고 뭐라 하네. 그래서 이제 영상을 올리다가 보는 건데요. 옛날에는 참 무당들이 신비감이 있었어. 그치? 신령을 섬기고 뭐 이러니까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건 무당이 신비감이 없어졌어. 왜? 그리고 유튜브 몇 년 찍은 애들 보면 지가 무슨 연예인인 줄 알아. 자, 우리는 신을 섬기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다가가기 위해서 기복신앙을 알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찍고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한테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건 조심하시고 이런 건 참고하시고 이런 식으로 좀 올려주는 거지.
이거는 뭐, 그리고 너무 야해. 아무리 세상이 변해가고 있지만 픽션 처리지. 그게 진짜 상담하는 내용은 좀 변하기는 했어. 변해가고는 있지만 그렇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무질서하나? 더러 그런 게 있겠지만 어떤 유튜브 채널은 아주 무당이 그냥 성적 상담만 해주는 그런 걸로 가고, 이거 너무 보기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기복신앙을 믿고 신령님을 모시고 이렇게 갈 때에는 그냥 무당의 틀 안에서 우리가 일반인들한테 조금이라도 좋은 기운을 줘서, 무속은 희망이랬는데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무속은 퇴폐야. 어떻게 된 게 무속이 퇴폐고 무속은 사기고 막 이런 식으로 너무 가다 보니까 같이 하면서도 좀 그렇습니다. 뭐 그러든가 말든가 또 천신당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또 천신당 구독을 해주시고 또 항상 고맙습니다. 이렇게 항상 미흡한 영상을 끝까지 해주고 또 댓글도 달아주고 응원해주시고 걱정해주시고 항상 또 영상이 안 올라오면 또 궁금해하시고 또 많은 구독자를 거느리고 있지 않지만 또 해외에서도 또 시청을 해주시고 또 상담을 하시고 해외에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또 지방에 계신 또 구독자와 또 우리 신도 여러분들 항상 응원의 댓글 고맙습니다. 근데 우리 서로 이 기복신앙을 믿고 기복신앙을 또 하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무속인 선생님들도 좀 자중자애 좀 하시고 적당히들 좀 하시고 그냥 건전하게, 유튜브라는 건 건전하게 해서 우리 일반 사람들, 우리 국민들이 좀 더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꾸려 나간다면 참 좋겠는데, 어떻게 된 게 우리 시청자들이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막 야한 거, 자극적인 거. 글쎄, 요즘은 세상의 변화도 너무 빨리 변해. 옛날에 10년에 한, 뭐 강산이 변한다는데 <laughs> 내가 봤을 때 1년에 한 번씩 바뀌는 것 같아, 세상이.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돈 내고 찍질 않고 있기 때문에 영상이 많이 미흡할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좀 내가 생각하는 또 컨셉이 있잖아, 여러분들. 예, 미흡하나 우리 천신당을 구독해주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합니다. 한다고 하는데 내가 신은 아니잖아. 인간이잖아. 그래서 인간이기 때문에 산을 타고 바다를 가고 발에 흙을 묻히고 살고 있어요. 좀 더 여러분들 천신당을 믿고 구독해 주시고 다니는 신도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무당 되겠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신을 섬겨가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조금 더 나은 무당이 되도록 노력하는 천신당이 되겠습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묵묵히 저는 제 갈 길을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고 우리 신도분들 항상 고맙습니다. 어딜 멀리 있든 또 우리 해외 나가 있는 우리 신도분도 있지만 항상 제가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 무더위에 휴가철이잖아. 좋은데 많이 많이 다녀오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이제 하반기 띠별 영상으로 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건강들 잘 챙기고 계세요. 고맙습니다.